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오세영입니다. 아마 모든 여성이라면요, 뷰티에 관심 정말 많으실 텐데요. 이 주름을 해결해보고자 아이크림을 밤낮으로 듬뿍 바르고 자거든요. 근데 정말 해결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그 고민에 대해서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함께 해주실 라파스의 김정동 씨티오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애터미 라인 리프터라고 하면요, 무엇보다도 micro array 패치가 가장 큰 특징인데요. 단어 자체가 생소해요. 그렇죠?
Micro array 패치란 히알루론산과 같은 유효 성분을 백 퍼센트 사용해서 패치 위에 바늘 형태로 굳혀서 만든 제품을 의미합니다. 그 중에서도 아크로패스 라인 리프터 제품은 피부를 보호해주는 hydrocolloid 습윤 밴드에 팔십 개 이상의 micro array로 이루어진 패치를 의미합니다.
네, micro array 패치가요, 마치 바늘처럼 뾰족뾰족한 형태잖아요. 그럼 대체 어떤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 건가요?
예, micro array는 총 네 가지 유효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는 천연 보습 성분인 히알루론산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주름 부위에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acetyl octapeptide 쓰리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씨를 안정화시킨 형태인 ascorbyl glucoside라는 성분이 들어있고요. 마지막으로 피부 보습과 재생을 도와주는 sodium cyclic lysophosphatidic acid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네 가지 유효 성분이 피부 속으로 직접 스며들어서 피부를 지탱하는 성분인 히알루론산과 엘라스틴 그리고 콜라겐 이런 성분들이 노화로 인해서 빠져나가면서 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애터미 아크로패스 라인 리프터 제품은 히알루론산과 유효 성분을 피부 속으로 직접 전달해줘서 피부 구조를 빈틈없이 채워주는 역할을 하고요. acetyl octapeptide 쓰리라는 성분은 주름을 붙잡고 있는 근육을 이완시켜줘서 즉각적으로 주름이 개선되는 시너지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Ascorbyl glucoside, sodium cyclic phosphatidic acid라는 성분은 지속적으로 사용할 경우 콜라겐과 히알루론산의 합성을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성분들이 몸 안의 세포에서 이런 피부 구조를 이루는 성분들을 합성시켜줌으로 인해서 저희가 노화로 인해서 생긴 주름뿐만이 아니라 근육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생기는 그런 주름들까지 개선해 줄 수 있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좋은 성분인 거는 확신한데요. 네, micro array 패치, 이 피부 속에 자극 없이 침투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떻게 침투가 될까요?
예, micro array 패치는 일단 전달과 용해 이 두 가지 과정으로 피부 속으로 전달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용해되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오, 진짜 뾰족한 게 깊숙이 침투가 돼 있어요.
이게 깊숙이 침투가 돼야지 몸 안의 수분과 만나서 녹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깊이는 가져야지만 효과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